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14일 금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9장 50절부터 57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 9장 50절에서 57절까지의 말씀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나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제가 늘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저의 마지막이 아름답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어떻게 보면 처음보다도 마지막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는 대부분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고 선한 마음으로 시작하다가 마지막에 그 마음이 변질되어서 마지막이 추하고 비참하게 끝나는 사람을 종종 보아왔기 때문에 저는 늘 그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처음 주님 앞에 가졌던 그 마음 그대로 잘 유지하고 관리하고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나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저의 마지막 모습이 아름답게 해주시고 특히 마지막 주님 앞에 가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세상에서 첫 단추를 잘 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첫 단추만 잘 낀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웠어도 마지막 단추까지 모든 단추가 잘 끼워져야 그것은 첫 단추가 의미가 있는 것이겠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러나 사실은 처음 시작부터가 잘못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탐욕과 욕심을 가지고 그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기 형제 70명을 죽이는 살인으로 자기의 왕위를 시작을 합니다. 그랬던 아비멜렉이 오늘 본문에서 그 마지막이 얼마나 비참하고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마지막의 모습을 맞이하는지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이름 없는 여인이 던진 맷돌 윗짝에 맞아서 비참하게 마지막 최후를 맞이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왜 이 지경까지 이르렀을까요? 중간에 멈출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여러 번 있었는데 아비멜렉은 그야말로 브레이크를 잡지 않고 그 차가 충돌할 때까지 계속 악셀레이터만 밟으며 악한 악셀레이터를 밟으며 충돌하고 죽어갔습니다. 오늘 왜 이 지경까지 이르렀는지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50절에서 52절 말씀 여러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읽으실 수 있으면 읽어주시고 눈으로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 문에 가까이 나가서 그것을 불사르려고 하더니, 인간의 욕심과 탐욕은 끝이 없고 얻으면 얻을수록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겜을 점령하고 세겜에 있는 사람들을 1000명이나 남녀 1000명이나 죽였던 이 아비멜렉의 이 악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멈출 줄 모르고 그는 이미 이왕 내친 김에 이 여세를 몰아서 오늘 데베스라는 도시 이름이 나오는데 이것은 아마 세겜의 위성도시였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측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데베스까지 내친 김에 치고 점령하려는 욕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데베스를 공격해서 데베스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그러자 그 데베스에 살던 그 주민들은 그 성읍의 가장 높은 곳이었던 망대로 올라가서 자신들을 피신합니다. 망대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그 성 위에서 가장 높은 곳이어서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오늘날로 말하면 일종의 전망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적이 오는 것을 살펴볼 수 있고, 적의 성에 있어서 일종의 그 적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 사진 자료를 좀 보여드릴게요. 조금 사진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이게 바로 그 다윗의 망대라고 그렇게, 다윗성의 망대라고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성이 있고 이 성읍이 있고 그 성읍에서 가장 높은 곳에 이걸 만들어 놓고 주위를 살펴보는 것이죠. 이것이 일종의 망대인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망대가 이것과 똑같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망대라는 것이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이 바알브릿 신전에 보루에 올라갔을 때 그 보루에 피신한 사람들을 죽이려고 어떤 방법을 사용했냐면 나무를 쌓아놓고 불을 지르려고 했고 그 불을 질렀고 그래서 불을 살라서 1000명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이 데베스의 주민들이 망대로 피신을 하자 그 망대에 불을 놓으려고 망대 가까이까지 갔다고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실은 이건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 정말 아비멜렉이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예요. 왜냐? 자, 53절 말씀 보겠습니다. 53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트리니. 그러니까 여인이, 그러니까 이 고대의 맷돌, 또 특히 유대인들의 맷돌을 보면은요, 밑에 맷돌, 우리나라 맷돌은 위에 돌과 아래 돌이 똑같잖아요, 모양이. 그런데 그 고대 근동이나 유대인들의 맷돌을 보면은 밑에가 커요. 아래쪽이 큽니다. 그래서 위쪽은 그거에 비해서 작아서 아래쪽은 움직이지 않고 위쪽을 돌려서 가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위쪽 맷돌은 사실은 한 7, 8kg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인도 충분히 들 수 있는 무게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맷돌 윗짝이라고 나옵니다. 그 맷돌 윗짝을 던졌는데 그 맷돌이 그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서 가속도가 붙었겠죠. 거기에다가 그것이 아비멜렉의 머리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두개골을 깨트렸다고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여인이 아비멜렉을 알고 아비멜렉을 겨냥하여 정확히 아비멜렉의 머리에 그 돌을 던졌을까요?
아마 그 여인은 아비멜렉의 머리를 조준해서 그 돌을 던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떨어뜨렸을 거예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 여인이 떨어뜨린 다른 군사가 맞아도 될 돌에 아비멜렉이 하필이면 그 가까이 다가갔고 하필이면 그 여러 사람 중에서 아비멜렉이 맞은 거예요. 그리고 하필이면 그것이 머리에 맞아서 두개골을 깨뜨렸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우연이 아니겠죠. 우리는 알고 있죠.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름 없는 이 연약한 여인의 손을 통해서 아비멜렉을 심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56절 말씀 보면 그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죠. 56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하나님이 갚으신 거죠. 여인의 손을 통해서. 이것이 악인의 최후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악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심판받지 않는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악인은 이 세상 이후에 영원한 세계에서 심판을 받게 되죠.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심판받는다는 것은 그나마 회개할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기회인 것도 같아요. 만약에 이 세상에서 심판받지 않으면 그 악인은 결국 저 세상에서 영원한 지옥에서 심판을 받게 되겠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가장 어떻게 보면 어쩌면 아비멜렉에게 이 기회가 회개의 기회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는 어쩌면 이 안타까운 이 순간이 회개의 기회가 될 수도 있었는데 그는 끝까지 자신이 회개할 수 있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그 기회를 잃어버리고 끝까지 회개가 아니라 자기의 체면과 자기의 명예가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마지막 순간에 아비멜렉이 회개했다면 어땠을까요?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회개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여러분, 악한 사람은요, 자기에게 어려움과 고통이 닥쳤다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건 뭘 얘기하냐면 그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지막 순간에라도 회개한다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이 뿌리까지 악한 사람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믿고 자신을 회개한 그 한 명의 그 사형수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이 정말 회개했느냐? 회개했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의미 있죠. 왜냐하면 그 사람이 죄를 회개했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뿌리까지 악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래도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도 여러분, 회개는 마지막 순간에라도 회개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아비멜렉은요, 마지막 순간에도 회개가 아니라 그 순간에도 자신의 체면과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자리가 더 중요했던 사람이에요. 그에게 어울리는 것은, 그런 그에게 어울리는 것은 아주 지옥의 가장 뜨거운 불일 것입니다. 오늘 54절 말씀 여러분 한번 보시죠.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지금 이 순간에도 아비멜렉은 뭐라고 그래요? 청년을 불러서 네가 나를 죽이라고 그래요. 왜요? 내가 여자의 손에 죽었다 할까? 그게 두렵다는 거예요. 지금 아비멜렉이 두려워해야 될 것은 그게 아니죠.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아비멜렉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자기가 여자의 손에 죽었다는 소문이 날까봐 두렵다는 거예요. 왜 아비멜렉은 여자의 손에 자기가 죽었다는 것을 두려워할까요? 그 당시에는 여자의 손에 죽는다는 것은 가장 수치스럽고 치욕스럽고 부끄러운 비참한 죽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런 문화 속에서 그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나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는 새도 떨어뜨릴 것 같은 위세를 자랑하던 그 사람이 전쟁에서 용맹한 장수와 장렬하게 싸우다 전사한 것이 아니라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서 죽었다는 게 이게 되게 우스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싫다는 거예요. 내가 죽는 것보다 더 부끄러운 게 여인의 손에 죽는다는 것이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자신을 죽여달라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보여주는 거야? 악인의 최후, 자기가 말한 대로 얼마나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비극적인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지를 자기 스스로 자기 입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을 나는 새도 떨어질 것 같은 왕의 위세가 여인이 떨어뜨린 맷돌에 맞아 끝났으니 그의 입장에서는 수치스럽고 비참한 죽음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이 그토록 지키려고 했던 그 탐욕의 자리도 하나님이 손대시니까 여인의 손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그 자리였다는 것을, 허망한 자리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악인의 최후가 얼마나 비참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탐욕과 욕심을 내려놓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지막 모습이 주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한 모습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는 주님의 일꾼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비멜렉의 최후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 우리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나지 않게 하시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살다가, 사명의 자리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악인의 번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인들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 심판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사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의 자리에서 멋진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금요 심야에서 다시 사사기 10장 말씀 이어서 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기간 끝났습니다. 코로나 기간에 멈춰져 있던, 무기력해졌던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회복되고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이 나라 민족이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함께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금요 심야 기도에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새벽 만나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여러분 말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십시오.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